있는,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교제가 가능한, 즉 예배가 가능한 이런 상태로 우리 인간들, 이 인간들을 이렇게 세우는데, 이 인간들이 죄의 발목이 잡혔어요. 죄의 발목이 잡혔어요. 그래서 나갈 수 있는 길이 우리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있어서, 죄가 있어서 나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나갈 방법이. 그리고 여기는 이 마귀의 권세가 꽉 들어차 있어서 이걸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바울 사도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즉 자기 자신을 완전하게 의롭게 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았어요. 길을 찾았어요. 길을 찾았는데 마귀의 권세를 깨트리고, 깨트리고 나갈 수 있는 이 길인데, 에, 찾은 길은 뭐냐면 육신적으로는 불가능하다. 육신적으로는 불가능하다. 우리 보이는 우리 몸, 몸과 함께 이 보이는 이 부분으로는 불가능하다. 보이는 부분. 보이는 부분으로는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없다. 그건 뭐냐? 믿음의 세계, 믿음. 오직 믿음으로만 갈 수 있다. 믿음으로. 보이는 부분은 불가능하다. 자, 그러면서 보이는 부분에 행해졌던 하나님의 예배의 형태를 율법이다. 이렇게 돼요. 율법. 자, 이렇게 해서 바울 사도는 계속해서 초대교회에, 초대교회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연했던 어, 율법의 행위, 즉 육신의 할례와 짐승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갔던, 성전에서 성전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갔던 이것이 아니라 이제는 믿음의 세계를 통하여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에 초대교회 시대 때 이 율법의 행위가, 즉 육신의 할례와 짐승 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덮고 있었던 이 시대에 이 믿음의 세계를 선포하는 이 바울 사도가 엄청나요. 근데 이 믿음으로 가는 이 부분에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죽으신 예수라는 분이, 예수라는 분이 메시아다. 즉 이분을 믿음으로만 갈 수 있다. 이제 이 논리를 세워놓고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세계가 얼마나 파워가 큰지, 보이는 세상보다 얼마나 파워가 큰지 어제 이렇게 보면 이세돌이하고, 어, 이세돌이하고 알파고라는, 알파고라는 컴퓨터, 실체는 보이질 않는 이 컴퓨터와 바둑을 뒀단 말이에요. 바둑을 이제 이 패를 당했어요. 바둑. 인간의 사고의 능력을, 사고의 능력이 가장 복잡한 게 바둑입니다. 그래서 예측이 불가능할 정도로 어, 이렇게 이 머리 게임인데 이것도 스포츠라는 거예요. 스포츠. 이건 뭐다? 두뇌 스포츠. 두뇌 스포츠. 자, 그렇게 해서 이세돌이하고 이 알파고하고 바둑을 두는데 이세돌이는 있어요, 이렇게. 근데 알파, 알파고는 없단 말이에요. 생각뿐이 없어, 생각뿐이. 생각. 이 컴퓨터에서 나오는 생각을 전해주는 요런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이 모니터에서 이렇게 딱딱딱 바둑을 두면은 이 앞에 대리로 앉아있는 이 사람이 바둑판 위에다 돌만 넣어주고, 그러니까 이 이세돌이하고 맞은편에 앉아있는 사람은 그냥 헛게임이에요. 컴퓨터가 생각한 대로 그대로만 이렇게 넣어주는데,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바둑을 잘 둔다는 두뇌 스포츠의 일 인자인 이 이세돌이가 이 패째, 두 번 졌어요. 어제 저도 바둑에 좀 관심이 있어서 그 장면을 한번 사고의 세계가 어떤 것인지 한번 이렇게 실제 한번 이렇게 느껴보려고 바둑을 진행한 걸 좀 봤어요. 대단하더라고요. 대단하더라고요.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세돌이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래서 이 바둑, 이 바둑은 뭐의 싸움이다? 생각의 싸움이다. 즉 바울 사도가 이천 년 전에 믿음의 세계를, 믿음의 세계를 설명했던 그 믿음의 세계에서 나타나는 결과가 바둑이라는 흰돌과 검은 돌을 통해서 나면서 그것이 승패를 좌우하는, 승패를 좌우하는. 자, 중간 결론으로 믿음의 세계에서도, 믿음의 세계, 즉 생각의 세계에서도 결과물이 나타난다. 결과물이. 결과물이 나타나고 승패가 갈라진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발견하지 못했던 보이지 않는 이 세계에서의 영향력, 이 부분을 지금 바울 사도는 이천 년 전에 얘기하고 있어요. 이천 년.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율법의 행위, 육신의 할례, 피, 그 다음에 짐승 제사의 피, 이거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서 나가는 게 불가능하다. 그럼 뭘로 되느냐? 즉 사람의 피인 예수의 피, 이분을 통해서 이 예수의 피를 어디에 뿌리고? 마음에 뿌리고, 마음에.
이전에는 이 육신의 할례와 그 다음에 짐승 제사의 피는 어디에 묻었다? 우리 육신의 몸에서 흘렸다. 근데 이거 갖고는 안 된다. 이거 갖고는 안 된다. 즉 이 마음이 피를 흘려야 되는데 이 마음의 피를 흘리는 것을 눈으로 보여줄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담에게 보이 이제 제시해 주셨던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마침내 믿음의 세계의 문을 열을 수 있는 능력의 보혈, 예수님의 피 흘리심, 이것이 왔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바울 사도가 설명한 이런 것들, 또 성전 제사법 이런 것들을 눈으로 보면서도 이해하는데 이렇게 힘이 들어 이해하는데, 즉 이 눈으로 보이지 않는 이 세계를 이해하는데 너무너무 힘이 들더라. 너무너무 힘이 들더라. 근데 바울 사도는 이것을 깨닫고, 즉 육신의 할례와 이 성전의 피제사나 이런 부분에서 늘 그렇게 눈으로 보고, 즉 짐승이 대신 죄값으로 대신 죽는 이런 장면들을 늘 보고, 그 다음에 짐승의 그 죄진 몸뚱아리가 전부 태워져서 없어지고 소멸되는 이런 장면들을 수없이 많이 봤다. 수없이 많이 봐가지고 그 장면이 눈에 찍혀가지고 어디에 생, 어디에 착근된다? 마음의 세계에 착근이 된다. 마음의 세계. 근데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깨닫는 것은 어마어마한 충격이 필요. 어마어마한 충격. 어마어마한 충격. 그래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한번 사고에 젖어들면 그 사고에 스며들어서 그 사고 체제의 노예가 되어버려요. 노예가 되어버려요. 노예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늘 이렇게 육신의 할례와 짐승 제사를 눈으로 보고 듣고 했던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이 경험하기 전에 여기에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행위, 율법의 행위에서 결코 한 발짝도 못 벗어난다. 지금 여러분들 이 혈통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지금 이렇게 아브라함 이후로 육신의 할례 사천 년 지났어요. 모세 이후로 어, 짐승 제사가 삼천오백 년, 삼천오백 년 됐어요. 근데 이천 년 동안은 성전이 없어서 이걸 율법의 행위, 즉 짐승 제사를 못 드렸는데 이들은 아직까지도 육신의 할례와 그 다음에 짐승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길이 고정이 되어버려요. 고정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이 사고 체제를 깨려면 전부 다, 다 우리가 신명기 십팔 장에 보면은 다른 하나님을 섬기려는 그런 것으로 착각을 해가지고 돌로 쳐 죽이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도 그래서 돌 맞아 죽는 거예요. 바울 사도도 그 스데반 집사를 처형하는데 검사 역할을 하면서 파송이 됐었는데 나중에 자기가 똑같이 스데반 집사의 육신의 할례, 짐승 제사가 폐해졌다는 이 논리로 복음을 증거하는데 가는 곳곳마다 유대인들한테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할 뻔한, 돌로 맞고 했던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그것 때문에 이 율법의 행위. 대표적인 이 육신의, 육신의 할례 나면서부터 팔 일 만에 받는 이 육신의 할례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얼마나 자랑거리고 proud인지 몰라. 어, 이거 하나님의 약속 반지야. 내 육신 안에 있는 이 사고체제. 그리고 그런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성전의 짐승 제사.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대로 꽂혀. 현재까지 그냥 꽂혀. 현재까지 꽂혀. 자, 이렇게 붙잡혀 있는 이 마음의 세계가 이 율법의 행위에 여기에 포로가 되어 있는 이들에게 오직 예, 그대로 이, 이것들을 깨뜨릴 수 있는 능력은 예수의 보혈밖에 없다. 할렐루야. 예수의 보혈. 저와 여러분들이 이 히브리뿌리를 공부를 하면서 여태까지 한 사, 오 년 정도 있으면서 이 보혈에 대한 이 부분은 당연히 당연히 이 저변에 깔려 있었어요. 즉 이 개신교의 이 장점은 예수님의 보혈을 얼마나 강조하는지 몰라. 그 사이에 그게 그냥 그대로 이 저변에 깔려 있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안 깔려 있어요. 예수님의 보혈이 깔려 있는 게 아니라 육신의 피 흘림과 짐승 제사의 피가 마음에 깔려 있다. 마음에 깔려 있다. 그러니까 이 주님의 보혈과 짐승의 피하고는 하늘과 땅 사이. 바울 사도가 발견했던 대로 이 방법으로는 불가능. 하나님께 나아갈 일이 없어. 이전에는 한시적으로 불완전했지만 하나님이 인증해 주신 것뿐이고, 이제는 믿음이 온 이후로는 이 방법밖에 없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는 줄 믿으시면 아멘. 그래. 자, 이렇게 하면서 우리 생각 속에서 이제는 이, 이 바울이, 바울이 누구를 끌어들이는지 아브라함을 끌어들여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끌어들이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다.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자, 이때를 기준인데 이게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이때 아브라함이 할례 받았다, 안 받았다?
안 받아.
안 받았어. 없었어. 이때 에, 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성전에서 짐승제사 드렸다, 안 드렸다? 안 드렸다. 물론 그 이전에 짐승제사를 드리긴 했지만, 음, 그래요. 자, 할례. 이 할례 이거를 통해서 피 흘리는, 이 피 흘리는 이 사건은 창세기 십칠 장에서 나옵니다. 근데 창세기 십오 장과 십칠 장 사이에 십육 장에서 뭐가 있다? 어, 그대로 이스마엘이라는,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습니다. 불신, 즉 약속의 아들에 대한 불신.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아들을 통하여 내 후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거야. 이 말씀을 그대로 믿었더니 의롭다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교제하는 길이 열렸는데, 이후로 이 믿음이 흔들려가지고 사람 때문에 흔들려가지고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고 나서 그대로 창세기 십칠 장에서 육신의 할례 피 흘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육신의 할례 이전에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리고 그 후에 육신의 할례를 한 이유는 불신 대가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그 언약을 재확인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육신의 피 흘림을 주신 거지, 그것이 육신의 할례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게 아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초대교회의 이 논쟁은 전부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부 할례 논쟁인 거예요. 전부 할례 논쟁. 할례와 함께 성전 제사법으로 어, 이 동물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 전부 이 논쟁인 거예요. 전부 이 논쟁. 자, 다음에 누구를 끌어들이는데 다윗을 또 끌어들여요. 이제 다윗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윗이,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로마서 사 장 육 절. 이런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예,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 받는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브라함 이후에 천년, 음, 천년이 지나되 다윗 왕이 나타나는데, 다윗 왕이 대표적으로 죄를 지은 게 그대로 사무엘하 십일 장의 밧세바의 사건, 밧세바. 자, 우리 밧세바 사건 한번 볼까요? 사무엘하 십일 장. 여기서 이제 엄청난 구원의 교리가 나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이제 밧세바 사건이 있고, 십이 장에서 십이 장에 여러분 중간에 한번 봅시다. 십일 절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웃들에게 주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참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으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죄를 고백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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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사함. 죄사함을 받았단 말이에요. 자, 이때에, 이때에 다윗이 오직 믿음으로, 즉 생각 속에서 고백했는데, 고백을 했더니 죄사함을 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다윗이 뭐 소를 몇천 마리 뭐 벌금을 내고 물질 보상을 하고 이것이 아닌 그냥 내 죄만을 고백을 했더니 즉각적으로 죄사함의 은혜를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시편 삼십이 편을 보면 다윗이 이때 상황을 시편 삼십이 편 봅시다. 이때 상황을 나중에 시편으로 고백을 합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부터 허물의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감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내가 입을 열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나서 일 년 있다가 아들이 태어났어요. 아들이 태어난 이 일 년 동안에 이 죄를 덮으려고, 밧세바의 간음 사건을 덮으려고 왕의 권세를 통하여 온통 그냥 그대로 별수단을 다 썼어요. 우리아 장군을 회유도 하고, 근데 나중에 안 되니까 최전방에 보내서 죽이고, 그리고 나서 합법적으로 밧세바를 아내로 데려와가지고 첫 아들이 날 동안 일 년 동안을 이 다윗이 마음의 찜찜함 속에서 하나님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왜냐하면 죄가 이 안에서 막 역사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에 대한 책임과 이런 부분들이 한쪽에 양심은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죄지 죄지 하면서 이 육신적인 이런 자기의 허물을 다 덮어버리려고 이렇게 무리수를 뒀었는데, 일 년 후에 아들이 태어나가지고 둥가둥가 둥가 해가지고 기쁨일 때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 죄를 지적을 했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지 않은 상태에서 덮어두고 있었단 말이에요. 찜찜한 상태로. 늘 양심은 찔렸지만 그러나 어떻게 왕의 권세로서 어쩔 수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 년 동안을 이렇게 죄를 고백하지 않고 지날 때는 삼 절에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일 년 동안 죄를 고백하지 않은 상태에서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일 년 동안 고민했던 것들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 절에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근데 대신 대신 누가 죽었다? 예, 사무엘 십이 장에 보면 대신 아들이 죽었어요. 아들이.
난지 그저 한 달도 안 된 아들이, 핏덩어리 같은 이 아들이 아들이 아버지와 이 자기 엄마 사이에 있었던 불륜의 이 간음의 이 열매가 됐던 이 아들이 죽임을 당해요. 그래. 다윗은 여기를 바라보면서 자기 죄는 사함을 받았지만 대신 누가 죽었다? 아들이. 그리고 여러 가지 계시의 복합성을 통해서 다윗이 나중에는 어, 누구를 발견하냐? 아들. 자기 아들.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육신의 아, 이저 약속의 아들. 약속의 아들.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아담에게 약속했던 여자의 후손. 이런 것들이 전부 복합적으로 발견되면서 이 아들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사해지고 죄가 덮어지는 이러한 영적 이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 사도가 지금, 바울 사도가 지금 이 부분 속에서 어, 믿음의 족장들인 아브라함과 다윗도 뭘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받았다? 믿음으로. 아무런 공로 없이 육신의 할례를 한 것도 아니요, 피 흘린 것도 아니요, 어, 짐승 제사를 통해서 수많은 그 제사를 드려서 죄사함을 받고 어, 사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즉 믿음으로 고백을 했더니, 내 죄를 고백했더니 그 죄가 사해졌다. 할렐루야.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어, 그대로 육신적인 이런 숫양과 우리 피 흘림의 이거보다도 우리 믿음의 세계, 즉 이세돌이 바둑을 두면서 이 믿음의 세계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렸다. 할렐루야. 근데 이 믿음의 주체가 십자가, 우리 주님 약속의 아들이었다는 사실. 약속의 아들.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 마음의 세계, 우리 마음의 세계에 이분의 보혈이 뿌려지면서 퍼펙트하게 죄사함을 받는다. 할렐루야. 이전까지는, 이전까지는 우리 마음의 바울 사도가 육신의 피 흘림과 그다음에 짐승 제사의 피가 그 마음에 가득 차 있었다. 왜? 생각이 따라가니까. 늘 이, 이 율법학자로서 또 랍비로서 애들이 와가지고 팔 일 만에 랍비님 할례 좀 우리 아들 해주세요 그러면 그걸 칼로 잘라내면서 애가 피 흘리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늘 짐승이 피 흘려 죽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이 마음 안에 꽂혀 있었다. 근데 이 마음이 그거에 끌려간다. 그거에 끌려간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줄을 착각했었단 말이야. 믿음의 세계가 오기 전까지. 그러나 이제는 예수를 다메섹에서 만나면서 그 큰 충격을 받으면서 이 생각 속에 있는 생각이 정의되면서 오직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다윗도 믿음으로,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우리 주님의 보혈의 피뿌리를 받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렸다. 할렐루야. 오직 보혈의 피. 우리 주님의 보혈 외에는 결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불가능하다. 불가능. 하나님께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음 안에 이전에 있었던 이 짐승의 피, 육신의 피 이런 것들을 깨끗이 씻어내시고 그 앞은 불가능하니까 오직 주님이 흘리신 이 보혈의 피를 우리 마음 가운데 계속적으로 꽉꽉 채우는 이것, 이 여정이 신앙의 여정이에요. 저는 요즘 아주 더욱더 깊이 느껴요. 아, 주님의 보혈이 이렇게 이렇게 귀하고 이전에 이렇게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요. 마지막 이 주님의 보혈을 이 마음 가운데 깊숙이 품고 그리고 이 역사의 끝자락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전진하는 이 여정 속에서 이 좌우에 하이에나, 하이에나처럼 우리 사상을 훔쳐가 사상의 무릎을 두르게 하여가지고 온전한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이 마귀의 궤계를 뿌리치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